금의 종류와 모스 경도에 대해서 설명할 구나경입니다. 여러분은 장신구에 사용되는 금 함량에 따른 종류를 아시나요? 장신구의 금은 함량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24K, 18K, 14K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24K는 순금 함량 100%입니다. 18K는 75%가 순금이고 14K는 58.5%입니다. 또 금의 종류에는 white gold라는 종류도 있습니다. White gold를 사용하여 장신구를 만들기도 합니다. White gold란 금 75%, 니켈 15%, 아연 10%로 이루어진 흰색의 합금입니다. 장식용으로 백금 대신 사용하기도 합니다. 장신구 중에 색깔이 흰색인데 금이 들어간 제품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또 무슨 차이점이 있을까요? 바로 모스 경도입니다. 여기서 모스 경도란 광물이 긁히는 정도를 뜻합니다. 이것처럼 금으로 활석을 긁으면 긁힙니다. 모스 경도가 1인 활석을 치우고 모스 경도가 4인 형석으로 금을 긁어볼까요? 긁히죠? 이건 금보다 형석의 모스 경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금의 모스 경도는 몇일까요? 금의 모스 경도는 2.5에서 3 정도 됩니다. 만약 우리가 금을 손톱으로 긁는다면 긁힐까요? 이것도 모스 경도에 따라 다른데요. 손톱은 모스 경도가 2.5이기 때문에 금은 긁히지 않습니다. 이상 구나경이었습니다.